안녕하세요. 오늘은 스쿼트와 벤치프레스 피드백입니다. 스쿼트 영상 먼저 보겠습니다. 견착 좋아요. 하단 부분에서 탈출할 때 반사적으로 올라오시죠? 좋습니다. 보폭을 넓게 가져가고 계시는데 이렇게 넓은 보폭의 장점은 경력이 짧은 분들은 좀 더 안정감을 찾는 데 도움이 되고요. 이 부분에서는 초보라는 뜻은 아닙니다. 잘 하시고 자세 좋습니다. 다만 보폭이 넓은 만큼 내전근은 이미 신장돼 있는 상태에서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깊이가 얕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부분을 강제하다 보면 부상 입기 쉽고 또 대회 나가시는 게 아니라면 굳이 그럴 필요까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추가적으로 저희 경우 초보자분들께 종종 이렇게 넓은 보폭으로 해보는 거를 추천하는데요. 왜냐하면 보시는 것처럼 하단 구간에서 반사적으로 올라오는 느낌을 익히기 쉽습니다. 그래서 넓은 보폭에서 신장 반사를 몸에 좀 익히고 느끼고 보폭은 점차 줄여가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근데 보폭 같은 경우는 저번 영상에서도 설명드렸듯이 본인 취향이나 체형에 맞게 하는 거고 맞고 틀리고 좋고 나쁘고 문제는 아닙니다. 이분 자세 나쁘지 않아요. 좋습니다. 두 번째 영상 벤치프레스입니다. 보시면 아치를 만드셨는데 흉곽이 열리고 흉추 부분이 신전돼야 합니다. 이때 힙은 아치가 퍼지지 않도록 패드에 고정하시면 요추는 자연스레 만들어지고요. 근데 영상의 아치는 제가 봤을 때는 가슴을 조금 더 살려야 할 것 같습니다. 흉곽에 회전을 더 줘야 합니다. 복장뼈가 시계의 분침이라고 가정하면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12시 정도에 위치한다는 느낌으로 회전을 주고 등으로 강하게 잡아놔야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보시면 궤적이 살짝 인위적인 느낌이 있는데 이게 편하고 자연스럽다면 상관은 없는데 일부러 한 거라면 그보다는 자연스레 궤적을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